계란찜인데 왜 파밖에 기억이 안 나지?
될 거라는 사실도 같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이거 차마 뭐라 할 수가 없다. 하, 내 요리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. 여기서 히나 요리 치면 뭐라 나오는지 볼까? 히나 요리. 아, 진짜 개어이 없다. 아니 근데 누가 이렇게 악의적으로 편집해서 올려놨네? 아니 이건 <laughs> 이 악의적인 편집! 이렇게 악의적인 편집 옳지 않아요! 와, 진짜 어이없다.
위고비가 필요 없네 저거 보니까.
악의적인 편집입니다! 요거는! Headache, headache. 아. 돈.
와, 순간 음스인 줄 알았어.
예?
아, 밥맛 떨어져.
예? 야, 잠깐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밥맛 떨어져는 진짜 너무 심하다. 날 보면 밥맛이 돌아야지 어떻게 밥맛 떨어진다고 할 수 있어, 내 얼굴 보고? 아니 근데 이 계란찜은 진짜 억울하다. 아니 이제 이렇게 안 해. 이거는 진짜 옛날이야, 옛날. 한 2, 3년 전이라니까.
와, 저거 계란찜이었어? 난 공주 밥 사진 찍어온 줄.
야! 야! 너 지금 뭐라 그랬어?
지금 봐도 파가 너무 맵지.
이게 지금 개밥이라는 거야? 아, 알았다! 알았다. 이거 화질 때문이다, 화질 때문에.
저건 공주도 밥상 엎는다. 리을이응 키읔키읔.
아, 이거 화질 때문이다. 해둥이가 오해하는 이유를 알았다.
저녁 먹고 있는데 치워주세요.
뭔 소리지?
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리니보다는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해상도 더 낮추면 그럴싸해 보일 듯.
뭔 소리야?
아, 진짜. 불만 있어?
똥 크크.
야, 똥은 진짜 너무했다. 야, 똥은 진짜. 야, 똥은 진짜 암만 그래도 똥은 아니잖아. 너 똥 먹을래, 이거 먹을래? 개짜증나. 고민하는 게 개짜증나. 순수하게 저게 똥이냐고 여쭤보지 말아주실래요?
혐오방송으로 신고 넣음. 히나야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. 위고비가 여기 있네. 식욕 감퇴 장난 아니네.
히나 역시 비위가 좋네.
갑자기 방송에서 구린내 나노.
음식물 봉투 아님?
야, 잠깐만, 방금 도네한 놈 누구냐? 야, 너 죽을래?
알로라 질퍽이.
니 진짜 말 개심하네!
오믈렛이 아니라 오물 아닌가요?
방송에서 구린내 난다고? 왜 자꾸 때려!
히나님 오늘 처음 왔는데 새로운 브로콜리인가요?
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!
는 폭력적이네요.
맛있었어! 맛있었으면 그만 아니야?
밥 먹다가 숟가락 내려놨다.
<laughs>
오물라이스요.